감정평가 금액하고 어, 최저 매각 금액 요 두 가지를 가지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감정평가, 감정평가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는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제 경매를 사건을 진행할 때는 당연히 감정평가를 해야지 그 경매 사건이 진행이 되겠죠. 이게 얼마라는 걸 정해놔야 그 다음에 어, 이거를 이제 팔아치웠을 때 얼마 정도 볼 수 있다 이런 걸 예측할 수 있는데, 통상적으로 감정평가라는 것은 어, 시세보다 높을 수도 있지만 시세보다 낮게 형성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면 이제 일월에 감정을 했다 이거예요. 감정 일월에 감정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구월에 이제 매각이 개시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유월에 급등을 한 거야. 그러면 감정 금액하고 시세의 급등이 돼 있을 때, 그죠? 매각할 때 감정가대로 매각을 하면 실제로는 시세보다 낮게 되겠죠. 어, 요런 거. 그래서 또는 이럴 수도 있죠. 일월에 감정했는데 유월에 시세가 폭락했어요. 그러면 이제 구월에 매각이 진행됐을 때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제 구월경에 이제 물건을 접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그때 보면은 어, 시세가 폭락이 돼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어, 시세, 감정 금액이 시세보다 훨씬 높아버린 경우에 해당할 수 있겠죠. 시세가 폭락했으니까. 자, 요런 거. 그래서 감정평가 금액이 시세랑 일치하지 아니한 거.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내심 조, 조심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항상 감정평가 금액이 언제 시점이, 어느 시점에 감정평가가 이루어졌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물론, 물론 이제 스파레주 입장에서는 우리가 시세조사법이 있기 때문에 감정평가 자체에 크게 의존하지 않겠지만은 거의 다 일반적인 경매하는 사람들은 어, 그런 조사법이 특출나지 않기 때문에 감정평가하는 시점에 되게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는 것이죠. 어, 왜냐하면 감정평가 금액이 하등의 의미 없는 숫자에 불과한데 어, 어느 정도 가격일 거라라는 생각을 비-, 추-, 유추해 볼 수는 있겠지만 그게 우리의 입찰하고는 전혀 문제 관계가 되지 않는다. 우리는 어, 시세조사라는 걸 별도로 해서 어, 물건이 어떤 가치를 결정하기 때문에 어, 감정평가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아야 되는데, 이런 거를 모르면은 어, 아무래도 감정평가 금액에 집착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 어, 잊지 마세요. 자, 감정평가액은 집행법원은 감정인으로 하여금, 감정인은 감정평가사예요.
부동산을 평가하게 하고 그 평가액을 참작해서 매각 가격을 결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원래 감정평가사가 감정한 금액을 그대로 믿지 아니한다. 이게 이제 원칙입니다만은 실제로 판사 입장에서는 이 그 감정평가사는 물건이라도 한번 보고 오고, 물론 감정평가법인의 직원을 시켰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하지만 판사는 지, 자기 책상에서 사무실에서 벗어난 적이 없기 때문에 이 물건의 어떤 그 감정평가가 옳은지 그른지를 잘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구십구 퍼센트는 감정평가 금액 그대로 매각 가격을 결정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감정인의 평가액을 그대로 최저 매각 가격으로 정하네, 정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자, 감정평가 금액을 최저 매각 가격을 정하는 것은 판사의 재량입니다만은, 판사가 아까 말한 것처럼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대로 실무에서는 대부분 그대로 매각 가격을 결정한다. 어, 그죠? 오히려 이게 더 옳은 태도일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건에 대해서 가보지도 않은 판사가, 야, 이거는 오천 더 깎아서 나가자. 아니, 이거는 한 일억 정도 올리자. 내가 듣기로 우리 마누라가 그러는데 요 앞에 부동산 가격이 올랐다던데, 이런 식으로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감정평가서에는 최소한 감정평가의 그 결정을 뒷받침하고 응찰자의 이해를 도울 수 있도록 산출 근거를 밝혀야 된다. 평가 요항 위치도, 지적도, 사진을 첨부한다. 음, 여러분들이 그, 그, 보면은 감정평가서를 딱 보면은 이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항, 위치도, 지적도, 사, 사진. 예. 그리고 이 감정평가는 매각기일, 매각기일 일주일 전부터 매각물건 명세서에 첨부하여 일반인이 열람 가능하도록 해야 된다. 자, 일주일 전, 칠 일 전. 어, 옛날에 지금처럼 기한 옥션이 없었을 때에는 어떻게 했냐면 일주일 전부터 매각물건 명세서가 열람이 가능했기 때문에, 어, 저도 법원에 일주일 전에 가가지고 물건을 뒤집, 뒤적거리고 그랬었습니다. 그러니까 참 세상 좋아졌다. 어, 돈 벌기 좋아졌죠. 지금이야 뭐 방 안에서 앉아서 따뜻하게 이제 물건 검색하고 그 다음에 전화기로 지도 뒤져가지고 공인중개사 위치 알아내서 전화하는 거니까 세상 편해진 세상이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직장인들도 투자가 가능했던 거가 컴퓨터의 발전 때문이죠. 그래서 컴퓨터를 잘하는 것은 경매를 편리하고 쉽게 하는 그 기본 전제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컴퓨터를 못하면은 경매를 어렵게 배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감정평가 금액이 있으면은 그걸 기반으로 해서 최저 매각 가격을 결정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최저 매각 가격은 여러분들이 아마 보셨을 거예요. 뭐 신건 딱 해놓고 일억인데 일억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런데 만약에 한번 이때 일 회, 일 회에서 유찰되면 이 회 입찰, 입찰 기일에서 어, 일억이 이십 퍼센트 떨어진 팔천만 원으로 딱 돼 있죠. 그죠? 팔천만 원으로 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최저 매각 가격이죠. 그렇지만 감정가는 일억이죠. 그러니까 감정가는 일억인데 어, 처음에는 일억에서 시작했다가 다음 달에는 팔천이 되는 것이죠. 어, 그 다음에는 육천사백 이런 식으로, 어, 삼 차 기일에는 육천사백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런 걸 최저 매각 가격이라고 하고, 어, 최저 매각 가격, 그죠? 그 다음에 최저, 어, 매수 보증금은 이 최저가 팔천에 십 퍼센트 팔백을 갖다 내면 되고요. 육천사백에 십 퍼센트인 육백사십만 원을 봉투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경매기일 공고에는 경매부동산의 최저 매각 가격을 기재하게 돼 있고요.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인이 평가한 가격이 기준이 되어, 어, 경매 신청인이 없어 신경매기일을 지정한 때는 통상 이십 퍼센트를 깎은 금액이 최저 매각 가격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거, 이렇게 통상은 이십 퍼센트씩 차감이 됩니다만은, 어, 법원에 따라서는 삼십 퍼센트씩 차감이 됩니다. 뭐 예를 들면은 그 수원, 그죠? 그 다음에 통상 대전, 뭐 이런 데도 삼십 퍼센트씩 차감을 딱딱 시킵니다. 그러면 일억이 팔천 되는 게 이십 퍼센트면 일억이 칠천 된단 말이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어, 다수의 이제 경쟁자들이 유입하기가 좋죠. 그러니까 법원 입장에서는 이 물건을 빨리 팔아치우는 것이 좋은 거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씩 차감을 시키는 것입니다.